남자분들, 썸 탈 때 분명 분위기가 좋았는데 갑자기 카톡 답장이 늦게 오거나 나한테 호감 있는 게 확실했는데 뜬금없이 연락을 그만하자고 남자로 안 느껴진다고 한 적이 있다면 오늘 영상 필수로 시청하셔야 합니다. 좋아하는 마음에 의도치 않게 했던 나의 행동들 때문에 썸 타던 그 여자는 떠나간 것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남자들이 썸 탈 때 실수하는 가장 흔하지만 잘 인지하지 못하는 치명적인 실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자기 희생. 남자들이 정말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여자한테 모든 걸 맞춰주고 표현해주고 간쓸게 다 퍼주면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오히려 점점 더 많은 것들을 줄수록 마음은 반대로 식어가게 될 것입니다. 썸 탈 때 너무 좋다고 다음날 일이 있는데
나랑 놀고 싶어서 더 있고 싶어. 그래서 내일 일이 늘었어.
라며 굉장히 자기 딴에는 여자가 좋아해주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여기서 딱 말씀드릴게요. 절대 절대 그런다고 아 정말 너무 잘했다, 너무너무 고마워라며 좋아할 여자는 없습니다. 이런 경우는 오히려 여자 쪽에서
너 너무 바쁜 거 아니야? 다음 주 내 생일이 있는데 그날 하루만 일 떼고 나랑 놀아주면 안 돼?
라고 먼저 요구를 했을 때 들어주는 것이 오히려 더욱 큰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. 매번 자기 할 일을 포기하면서 여자에게만 맞춰주는 남자는 어떤 여자에게도 매력적이지 않습니다. 주체적이지 않고 자기 일에 대한 책임감도 없어 보이거든요. 그냥 만나서 충분히 재밌게 놀다가 나 내일 일 있어서 오늘은 이만 가봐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게 더욱 매력적인 남자가 되는 방법입니다. 어느 누가 일 없이 매일 지금 시간 돼? 라고 했을 때 어, 돼! 하는 오 분 대기조에게 호감을 느낄까요? 여자는 본능적으로 주체적인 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부르면 나오고 시간이 남아도는 사람으로 보이는 것보다는 자기 일에 더욱 열심히 몰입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여러분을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. 두 번째, 연락 집착. 썸을 타면 연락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하게 되실 겁니다. 그런데 바로 연락 때문에 많은 분들의 썸이 끝나곤 하죠. 그럼 연락하면서 어떤 걸 조심해야 하냐? 제일 크게 생각해야 되는 게 집착입니다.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일을 하면서 또는 뭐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연락이 늦어질 수도 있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. 근데 연락이 좀 안 됐다고 해서
뭐, 뭐 하고 있어? 지금 바빠? 연락이 왜 이렇게 안 돼?
처럼 연락에 집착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자기 전에 연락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잘 수도 있는 것인데 뭐 잘 자에 집착하고 아침에도 잘 잤어? 이런 것에 집착하는 이런 것들에 대한 사소한 집착.
버려야 됩니다. 그냥 자기 전에 연락이 끊기면 자나보다 하고 편하게 자고 일어나서 그 전날 하던 이야기도 마저 이어가면 됩니다. 어차피 여자 쪽에서 그러면
아, 미안. 어제 피곤해서 자버렸다.
라고 하면서 어제 하던 이야기를 이어나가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또 할 말이 끊기는 것에 대해서 강박적으로 이어가려는 분들이 많은데 할 말이 없을 때 억지로 말을 이어가려고 하면 오히려 점점 재미가 없어지고 흥미도 낮아지게 됩니다. 재밌는 주제에 대해서는 열심히 이야기를 하고 그 이야기가 끝났을 때는 잠깐 쉬어간다고 해서 연락하는 그 썸녀의 마음이 식지는 않습니다. 좀 더 여유를 가지고 편안하게 연락을 한 게 더 매력적인 연락이 될 것입니다. 오늘 알아본 이 자기희생과 연락 집착 두 가지만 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충분히 좋은 썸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두 가지만으로는 살짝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죠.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 몇 가지 더 있긴 합니다. 그런 점들까지 알고 하지 않는다면 썸에서 연인으로 가는 길은 아주 쉬운 길이 될 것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두 가지만으로도 충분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연인으로 가는 길을 더욱 쉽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 썸에서 연인으로 가기 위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열 가지를 정리해놨습니다. 이 열 가지 행동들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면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혹시 영상에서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도 남녀에 대해 그리고 사람에 대해 파고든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